나는 음. 내가 음. 실패했다고 생각하거든.
아유, 무슨 말이야.
아직 어리고 어떤 실패요?
아무것도 이룬 게 없는 것 같아서. 내가 그때 그랬잖아. 친척들 만났을 때. 다행이다. 나는 애가 셋이라서 그래도 이거라도 할 말이 있네 이랬잖아. 나는 솔직히 애 낳은 거 없으면 그냥 내 얘기할 게 없으니까.
<gasps> 아이고.
어머나, 지금.
아니 가, 가정을 이루고 아이가 셋에 지금 얼마나 큰일 하셨.
그럼.
자신감이 없으셨나 보다. 어머니 자존감이.
그래서 잘 키우고 싶은 거야. <laughs> 내가 이룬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.